잘 나오죠?
이건 뭐가 잘못했는지 아까 예전보다 안 되네. 어디 이게 돌아가서 그러나요?
이게 이거 드래그는 잠궈 놓으시고 브레이크는 살짝 좀 잠그시고. 응, 됐어요.
됐어요.
네, 히트. 잘 나오죠 지금은?
진짜 내가 근데 누나 타이밍 줄 모르고 뽕돌 낮춰갖고 던져갖고 슬슬슬 끌어오면서.
그냥 넣으면 나오는데.
그러니까 아, 내가 진짜 그걸 생각을 못하고.
<laughs> 아, 화이팅 하시고. 김 사장님 좀 나오나요? 음, 멈췄네. 응? 멈췄어요. 화이팅 하십시오.
하위권이요?
네, 아니요, 아니요. 중간. 자, 해커 이사장님 열여덟 마리. <laughs> 어우, 음, 상위권이에요.
아, 옆에서, 옆에서 자꾸 갈겨가지고,
왜, 채비 뜯겼어요? 아, 아이고. 지금 페이스대로만 하면,
십육, 십육 했는데, 지금.
지금 페이스대로만 하면 이제 일 등 하는데 무난한데, 이 옆에 짝꿍을 잘 만나셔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, 그거
<laughs>
혼자 다 잡고.
혼자 다 잡아요? 아, 좀 한두 마리 남겨놔요. 옆에 남사장님 좀 작게. <laughs> 그저도 날짜 변경한다고 했다고 <laughs> 오늘 무조건 오셔야 된다고 했는데. <laughs> 처음 타시죠, 제 배? 제, 제 배 처음 타는데 되게 잘 잡으시네요.
그냥 사진 찍어.
네, 쌍거리 했어요.
사진 찍, 사진만 찍어줘.
아유, 사진은 찍어 드릴게요. 자, 하나, 둘. 아이고, 멋있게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선물. 그거 안 썼어요? <laughs>
아니, 타이밍을, 쓸 타이밍을 못 잡았어요.
몇 마리인데. 어우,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좀 잘 나오죠? 아, 두 마리. 아이고, 쌍거리! 자자자자, 쌍거리. <laughs> 하하, 둘. 아이고, 멋있게 나왔습니다. 아유. <laughs>
잠깐만요.
줄 걸렸어요. 기다리세요. 같은 쌍거리에도 갑오징어 쌍거리니까 저도. <laughs> 아이, 뭐 어쩔 수 없죠 뭐. <laughs> 네, 이쪽에.
들어가자마자 걸리.